네, 안녕하세요. 낙도입니다. 시청자 리플레이 15번째, 이번에도 3개 정도 영상 준비했고요. 200, 호리, K91. 200은 독일의 10tier 중전차, 호리는 일본의 10tier 구축, 그리고 K91은 소련의 9tier heavy죠. Heavy. 근데 이제 마지막 영상 같은 경우는 소대 플레이였고요. 나머지 영상은 뭐 라인전 같은 거, 그리고 이쪽 두 번째 판에서는 아군 뭐 1832 AFK를 했지만 승리로 가져가는 뭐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준비한 영상 간략하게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요. 뒤로 가가지고 200 호리 K91 순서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200부터 보러 가시죠. 네, 오늘 첫 번째 영상 200 영상입니다. 네, 200 같은 경우 지금 보내주신 파일로 재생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인터페이스가 다를 수도 있어요. 네, 맵은 이게 뭐더라? 수로였나? 아닌데? 고대 사원? 고대 피라미드였던 것 같은데. 네, 일단 픽을 보니까 아군 적군 헤비 3대씩 있고요. 구축 3대씩 3대씩. 아군은 중형 한 대, 적군은 경전차 한 대 이렇게 있네요. 네, 일단 미니맵 보니까 아군 중형이래. 중전차 한 대가 아직 움직이진 않고 있고, 적군 123 스팟이 됐고요. 268까지, 아, 268, 263까지 스팟이 됐네요. 적군 숙사도 나타났고. 네, 여기서 적군의, 와우, 끌어치기? 끌어치기인가요? 적군 경구에게 세게 한 대 꿀밤을 때렸습니다. 아군 중전차는 미니맵 보니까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고요. 200이 지금 여기에 혼자 있으면 뒤쪽에 아군들의 지원을 받기는 힘들기 때문에 뒤로 살짝 빠지다가 앞에 바펜이 나오는 걸 보고 살짝 또 각을 줘서 피하는 것 같았어요. 네, 사격을 해서 토토이즈한테 데미지를 주고요. 장전 시간 동안에는 이렇게 돌 뒤, 기둥 뒤에 숨어서 엄폐하는 장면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본이기도 하고요. 어떤 게임이든지 간에 기본이 제일 중요하니까 이렇게 돌 뒤에 숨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네, 다시 장전 중에는 숨어 있고, 여기서는 적군의 123을 또 사격을 해줄 수가 있겠죠. 아군 숙칠은 여기서 과연 누굴 먼저? 123 탄 빠졌고요. 저쪽에 263 숙사까지 있고, 어느 한쪽을 좀 뚫어내야 될 것 같은데 숙사를 노려서 사격을 했지만 네, 탄이 튕겨 나갔습니다. 골탄을 사용했지만 아쉽게 탄이 빗나갔고요. 아군 숙칠은 파괴가 되었네요. 다시 이렇게 돌 뒤, 기둥 뒤에 숨어서 숙사는 그냥 지나가고 123도 갔네요. 263도 지나갈 것 같은데 네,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제 다른 쪽으로 돌고 있고, 아군 또 한 대가 혼자 남아서 저 친구도 파괴가 되겠죠.
적군이 저런 식으로 저쪽에 뭐 세대가 공세를 펼친다면은 다른 쪽에서는 아군이 얼른 밀어버려야지 게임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탄이 아쉽게 미스가 나면서 데미지는 못 줬고 빠르게 이동하는 장면입니다. 장면 이동해서 다시 벽 뒤에 숨어가지고 적군의 탄을 빼려고 이렇게 역질을 하는 것 같은데, 네, 적은 고폭탄을 쐈고 그래서 일반 탄을 관통시키면서 적에게는 150 데미지를 받고 나는 600이 넘는 데미지를 줬네요. 이런 식으로 데미지 상에서 이득을 챙겨간다면은 굉장히 좋죠. 또 탄이 빠졌어요. 그래서 마무리할 수 있을 것인가? 네, 적군 200 마무리를 했고 앞에는 또 바펜, 토토이즈, 뒤에는 123이 오고 있고 야이백이 파괴될 것 같은데요. 네, 토토이즈 사격을 해주고 마무리까지. 숙사. 와, 앞에 되게 많아요. 263, 숙사, 뒤에 또 113이 파괴가 됐고 아군 야이백은 살아남았네요. 생각보다 체력이 얼마 없어서 금방 터질 줄 알았는데 아직 살아남았습니다. 네, 앞에는 263과 숙사가 있고 아군 헤비는 계속해서 두드려 맞고 있어요. 적군 체력이 거의 만땅이기 때문에 싸움을 잘해야 됩니다. 야이백도 체력이 없고 VK도 체력이 없고. 네, 바펜은 노려주고 있네요. 채팅으로 이야기해서 어디로 가라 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저 뒤에는 바펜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263을 노려서 사격 빵야 해주고, 네, 궤도 수리 중. 네, 바펜 탄을 튕겨냈습니다. 또 숙사한테 맞았고 263한테 맞을 것 같은데요. 263한테 한 대 또 맞았고 바펜도 장전이 됐을 것 같아요. 이제 체력이 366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네, 숙사한테 과연? 오, 탄 튕겨내면서 한 발 버텨냈습니다. 딜은 벌써 거의 5000 딜 정도 했고, 여기서 계속해서 버틸 수 있을까? 네, 아군 4, 2, 4, 5 머시기 파괴됐고, 저는 사격, 와우! 263 파괴! 아직 모릅니다. 3대2 상황이기 때문에 숙사도 뒤에 지금 야이백이 있어서 방금 뭔가 탄이 빠진 것 같은데, 야이백 이렇게 가다 보면 그냥 터질 수도 있어요. 조금 바펜이 뒤를 잡았네요. 뒤를 잡아서 아군 바펜이 터질 것 같고, 네, 바펜 터져 나갔고, 네, 이렇게 되면은 게임이 어려워졌죠. 왜냐하면은 200과 야이백 한 발씩 맞으면 터지기 때문에. 그래서 또 야이백이 탄을 쏘지 못하면서 파괴가 되었고, 네, 고폭 데미지 6 받았고요. 야이백 이제 터졌구나. 네, 야이백 파괴.
저는 오, 바펜을 데리고 갔어요. 근데 한 발 버텼습니다. 과연? 와, 딜 벌써 막 6800. 우선은 포탄만 좀 안 뚫리면은 오, 한 발 또 버텼네요. 축사의 머리는 <laughs> 굉장히 적은 함정 카드죠. 뚫릴 것 같이 빨간색으로 보이진 않는데 안 뚫리는 그런 매직. 네, 포탑 티타임으로 또 한 발 막아냈고요. 뚫리나? 네, 데미지 안 들어가죠. 아, 여기서 맞으면서 파괴가 되었고 아쉽게 게임은 패배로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마스터 배지. 네, 첫 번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네, 두 번째 영상은 일본의 10tier 구축전차 호리 영상입니다. 네, 픽을 보면은 아군 적군 중전차 3대 3대, 중형전차 2대 2대, 구축은 2대씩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네, 딱 픽이 똑같이 나눠졌어요. 그럼 이번 게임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호리를 타보니까 후진 속도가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쏘고서 뒤로 빠지는 플레이가 굉장히 용이했던 전차로 기억이 되고 있어요. 네, C쪽으로 헤비와 구축들이 거의 다 모였고요. 아군 구축 한 대는 아직 미니맵 상에서는 움직이지 않는 거를 볼 수가 있네요. 네, 여기서 조준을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K91과 215B는 스팟이 됐고 호리도 방금 스팟이 떴네요. 앞에는 마우셴이 있고 호리 같은 경우 관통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일반 탄으로도 웬만한 건 관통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마우셴이 저기 내려가는 동안에 엄청난 체력이 빠지면서 네, 벌써 뭐 파괴를 당할 것 같고요. 1호비 쏴주고 앞에는 268 보이죠? 268도 노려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다시 장전이 돼서 1호비 사격해서 네, 차를 그냥 부셔버리고 뒤에는 1호비까지 데미지를 줬습니다. 네, 적군 마우셴은 파괴가 됐지만 지금 아군 치프틴이 2대1 상황이어서 저기에 그냥 내버려 두면은 네, 파괴를 될 수도 있어요. 네, 이쪽 돌 뒤를 이용해 가지고 적군 뭐 1호비나 K91한테는 사격각을 안 주고 있고요. 여기서 과연 누구를 먼저? 네, 268보다는 263을 먼저 선택을 했네요. 나중에 268을 잡을 수 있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다시 조준을 해서 268을 마무리를 빵야 해주고 앞에는 이제 263 남았습니다. 263도 마무리가 되겠죠? 저 정도 체력이면 명중을 한다면 골탄으로 사격해서 마무리했고요. 앞에는 1호비와 K91 이렇게 두 대가 남았습니다. 아직도 미니맵에서는 아군 구축 한 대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저 친구가 움직였으면 게임을 더 쉽게 풀어 나갔었을 것 같은데 없어도 뭐 6대7인데도 게임을 거의 압도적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그래서 1호비 마무리가 됐고요. K91. 네, 이렇게 근데 목이 안 돌아가는 구축전차는 적과의 거리 조절이 굉장히 중요해요. 안 그러면은 뺑뺑이를 당할 수 있기 때문이죠. 네, 이런 식으로 가서 이제 또 뒤를 잡고 추격을 하네요. 고폭으로는 뚫리지 않는 거를 확인을 했고 일반탄으로 한 발 쏴주고 다시 뒤로 빠지고요. 장전 중이니까요. K91은 3발 클립이라서 장전이 되고 하면은 좀 위협적일 수가 있겠죠. 네, 방금은 포탑으로 탄이 가면서 데미지는 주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호리는 후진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기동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네, 사격, 볼탄 장전, 사격해주고, 그리고 특이한 거는 볼탄과 일반탄의 데미지가 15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어우, 두 발 동시에 도탄 내고 사격해서 마무리. 남은 적은 때류기. 때류기가 저렇게 거리를 두고 싸우면은 불리할 것 같은데요. 뺑뺑이를 돌던지 해야지. 네, 가만히 멈춰서 사격을 하네요. 사격해주고 이제 두 발만 더 때리면은 때류기를 파괴를 할 수가 있겠고, 그런 와중에 183이 갑자기 움직이네요. 네, 다시 조준 사격 해주고 이제 한 발만 더 남았습니다. 네, 맞더라도 뭐 버틸 수가 있죠. 사격해서 마무리까지 하면서 호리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제 또 뒤로 가서 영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영상, 세 번째 영상 K91 영상이네요. K91 소대를 하고 보내주신 영상이고요. 맵은 노르망디의 픽을 보니까 중전차 세대 세대, 아군 뭐 구축 2대에다가 경전차 2대가 있고, 적군은 구축 1대, 중형 1대, 경전차 2대 이렇게 픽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과연 어느 쪽을 먼저 선택을 해가지고 가실지 보도록 하죠. 일단 이 노르망디 맵을 간략히 말씀드리면 A쪽은 너무 저지대라서 저쪽을 점령한다 하더라도 나중에 올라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저쪽은 좀 안 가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B쪽에서는 경전차나 중형전차들이 hull down을 하면서 언덕을 끼고 뭐 미사일도 쏘고 그냥 막 때리고 그러는데, 아군 경전차 체력이 벌써 많이 빠졌죠. 네. K91 소대, 뭐 이렇게 클립 탱크로 소대를 하면 장점이 순간 화력이 엄청나다는 거죠. 이제 호흡만 잘 맞는다면은 순식간에 두 대가 합쳐서 6발을 쏴제낄 수가 있으니까 적군을 엄청 빨리 잡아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미니맵을 보니까 적군이 B쪽으로 7대가 모두 다 몰려오고 있고요. 아군은 C와 D 쪽으로 이렇게 넓게 퍼져 있는 상태죠. 네, 아군은 벌써 2대가 파괴가 됐는데 이쪽에서 적의 뒤를 잡았네요.
경구이 사격 한 발 해주고, 방금 탄 나갔죠? 두 발째 사격. 다시 장전되면 세 발째 사격을 해주나요? 경구이, 다른 경구이 노려서 세 발째. 그리고 다시 장전 해주고 있고, 아군도 이제 돌아서 B 쪽으로 돌아서 오고 남북 <laughs> 진영이 바뀌었는데 여기서 대치를 시작할 것 같아요. 네, 다시 이제 장전이 다 되니까 출발을 하죠. 방금 경구이는 탄이 빠졌고요. 아군 중전차 K91 한 발 쏘고 두 발째 사격을 해주고, 네, 탄이 미스가 났습니다. 여기서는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네, 마무리했고요. 아직 두 발 남았다. 가서 누구를 노려주죠? 네, 수륙을 때려주고 있습니다. 한 발. 그리고 여기서는 네, 바펜을 노려주고, 아군 K91 소대원도 장전이 다 됐으니까 또 순간적으로 바펜을 잡아줄 수 있겠죠? 과연? 바펜은 이제 뒤로 숨어서 못 쏜 상태고요. 다른 친구 먼저 잡아줄 수가 있겠네요. 미니맵을 보고 화살표를 보니까 B쪽에 중형전차가 좀 돌 것 같은데 저런 것도 게임을 하면서 체크를 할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에 경구이 한 발, 아우, 탄이 미스. 아군은 이제 파괴가 됐고 다시 재장전을 돌리면서 탄을 세 발 장전하는 선택 굉장히 좋았고요. 앞에 수격을 노려주고 있죠. 이렇게 또 대치 상황인데 아군 뭐 수박일 하고 등등등이 있어서, 등등등은 아니네, 세 대밖에 없으니까. 네, 판테라 한 발 쏴주고 두 발째 한 발 더 쏘면 파괴를 할 수가 있겠죠? 세 발째, 네, 파괴를 했고, 네, K91 좋은 게 생각보다 클립 장전 시간이 짧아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화살표 보니까 밑으로 한 대 또 오고 있죠? 50120 클립 탱크 한 발, 네, 두 발째는 미스. 여기서도 한 발 쏴주고 맥댐. 다시 이제 마무리를 해줬네요. 그리고 또 남은 한 발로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한 대 더 줄일 수 있으면 베스트인데, 네, 랩에 사격하고 궤도까지 끊으면서 적군의 진격을 늦췄습니다. 장전하는 동안에는 이렇게 도망가서 네, 시간을 좀 벌고 있고요. 한 대 맞았고 경구이한테 또 한 대 맞았네요. 경구이 먼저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각이 될까요? 네, 랩에 한 발. 오, 체력 56밖에 안 남았어요. 과연 여기서 어떤 선택을? 안 각이 안 돼요. 올림각이 안 돼서 네, 경구이 탄 튕겨내면서 한 발 살아남았고, 수격 탄까지 튕겨냈고요. 여기서는 좀 각을 줄이던지 해가지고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수격의 장전 시간 11초 정도 되니까 그 정도 시간은 있네요.
경구이가 오고, 이런, 상대가 앞쪽 옆에 이렇게 좀 모여져서 앞뒤가 아닌 상태가 됐으니까 조금, 네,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네, 또 탄이 튕겨났습니다. 고폭이었는데 탄이 튕겼고, 경구이가 이제 장전시 할 동안 그 전에 K91의 장전이 끝나죠. 경구이 장전 시간 길기 때문에 한 발, 서로 한 발 싸움. 그래서 한 발 튕겼지만 난 탄이 더 있으니까 여기서는 과연, 오, 탱크 밑으로 과연, 한 발. <laughs> 아직 한 발 남았다. 네. 오, 여기서 이제 sprocket 때리면서 승리를 가져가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네, K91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 감사합니다.